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오랜만에 방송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기다려주셨던 분들 그리고 걱정해주셨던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또 꾸준하게 방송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어야 될 텐데 사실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좀 웃겼어요. 또 실종신고 하시려고 하셨던 분도 <laughs> 계셨고, 아무튼 그 많은 댓글 남겨주셔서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을 또 살펴볼게요. 이제 오늘은 좀 큰 흐름을 이제 그동안 놓친 부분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큰 흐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러가 버텨냈어요. 이제 큰 흐름을 보는데 가장 중요했던 달러가 1139원에 있을 때 제가 딱 방송을 잠시 쉬었었는데, 고점에 있다는 거는 그만큼 내려올 여지가 많다는 거고요. 내려올 여지가 많다는 것은 주식시장에는 좋은 흐름이 예견되어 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 1139원에 있을 때도 주가가 올라줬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견조한 모습을 보였고요. 오늘 앞에 이 제목에도 있지만 외국인 매수, 특히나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는 강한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이틀밖에 안 됐기 때문에 큰 의미를 강하게 부여하는 건 좀 힘들겠지만, 가장 중요한 오늘의 핵심 단어를 먼저 공개를 하고 뒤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끌면 업종 장세 분위기가 확연합니다. 이 3월 이후에 1월과 2월에 외국인들이 사 모으던 그 업종 장세 분위기에서는 사실 어떤 종목을 사더라도 분위기만 잘 타면, 업종의 그 흐름만 잘 꿰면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었죠. 그러고 나서 3월 첫째 주, 3월 둘째 주에 장이 무너지고 다시 한번 위기 공포감을 느끼고 개인들이 투매 나올 때 이때는 개별 종목 장세였어요. LG 디스플레이 장비 다 올라오는데도 디스플레이 빼고 나머지 다 빠진다거나, 하이닉스 올라가고 삼성전자 올라가고 다른 IT주 빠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나왔었을 때는, 기관이 주도할 때는 그렇습니다. 어렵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외국인이 이끌 때는 한꺼번에 다 데리고 가는 업종 장세 분위기가 확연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그래서 저의 강점일 때가 바로 외국인이 시장을 주도할 때, 그때는 분명히 기회가 있습니다. 환율이 1139원까지 상승했던 부분을 감안하면 선방을 했었다. 그리고 글로벌 증시도 한번 짚어드려야 되겠죠. 강보합 상승을 하고 있고, 뒤에 또 나옵니다. 한국은 2130 지지가 여전히 관건이다.
중요한 얘기예요. 이것도 이제 하락하더라도 2130선까지는 지지선으로 보고 그 위로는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이 투자하는 거죠. 오늘같이 주가가 흔들흔들하고 좀 불안한 상승을 보이더라도 일단은 그 심리적인 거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다 공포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저가에 사기 때문에 요 떨어질 때는 오히려 다른 시장들이 괜찮다고 하면 기회로 봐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 마인드를 바꾸셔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요거는 지난번에 했던 이제 그 멘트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19일, 20일 연방공 FOMC가 있었고 전인대 마감됐었죠. 그래서 외국인 자본이 활성화됐었고, 요 두 가지 이슈가 이제 말 그대로 제가 비빌 언덕이 있는 요 시장, 듬직한 언덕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 다음이죠. 이제 이 다음. 이 이슈들이 그나마 3월 둘째 주에 시장을 버텨줬지만 사실 이제부터가 문제거든요. FOMC 이슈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저께 밤에 FOMC가 있었는데 금리 2.25에서 2.5 동결, 다시 한번 동결했고, 점도표상 이 가이드를 나타내주는 점도표상 올해 금리 인상은 없을 가능성이 기본 시나리오다. 2019년에는 일단 금리 인상 걱정하지 말고 투자하라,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도 1회 정도의 금리 인상 가능성, 그것도 뭐 그 정도 수준이다. 일단 금리를 고정시켜 놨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투자 판단이 또 외국인들한테는 우리나라 시장에 영향이 있다고 봐요. 그러면 봤던 것 같아요. 달러가 더 이상 오를 가능성이 없다. US 달러 인덱스 자체가 올라갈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 높은 위치에 있는 이 달러, 그동안 많이 올려놓은 이 달러를 가지고 한국 자본으로 바꿔서 외국 자본이 한국으로 들어온 거죠. 코스피로. 네. 이렇게 판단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영향은 뒤에 나올 테고, 연준 위원들 17명 중에 동결이 11표, 그다음에 한 번 정도 인상할 게 4표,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대부분 연준 위원들도 동결하거나 한 번 정도 인상한다 볼 수 있겠고요. 이 부분들이 약간 포인트죠. 경제 성장률 자체를 하향 조정했다는 부분이 일단은 미국 경기가 계속해서 뭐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 금리를 고정시켜 놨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요것만 아시면 돼요. 뭐 다른 것들은 해석의 여지는 뭐 해석의 능력이나 아니면 개인의 의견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사실 이건 팩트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다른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로 인해서 경제활동의 성장 속도 자체가 둔화되었다라고 코멘트를 했고, 그래서 이 코멘트로 인해서 가계 소비를 일으킬 거고 고용을 일으킬 거고 설비 투자를 증대할 것이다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좀 IT 쪽 이쪽은 크게 영향을 받기는 힘들다, 이런 식으로 봐야 되겠죠. 우리나라는 조금 별개로 움직이긴 하지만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좀 다른 쪽으로 시야를 돌려야 되겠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대중국하고 유럽도 한번 볼게요. 관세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협상이 잘 끝나더라도 관세 유지를 기본적으로 할 것이다. 관세를 없애는 것은 아니다. 협상이 잘 되더라도 관세는 유지하는 가닥으로 간다. 그리고 전 제품에 관해서 검토 중이다. 시장이 안 빠져요. 이미 어느 정도 계속해서 잽을 맞은 상태였기 때문에 되게 큰 얘기인데 불구하고 서로 양대 주가는 빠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왜냐? 중국은 이제 전인대 양회 끝나고 나서 지준율 인하를 할 것이고, 이 지준율 인하를 가지고 자금을 풀어서 경기 부양을 본격적으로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매우 큽니다. 근데 뭐 중소기업 유동성 만기도래가 뭐예요? 이제 딱 정해진 기간 요 끝나겠지만 다시 한번 확정적으로 자금을 다시 풀어서 유동성을 또 추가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은 돈을 풀어서 계속해서 경기를 요 박스권 내, 이 사실은 중국 경기가, 중국 주식이 더 올라갈 것이냐에 대한 질문보다는 최소한 더 빠질 것 같진 않다. 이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빠지려고 하면은 버텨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창구들이 꽤 있어요. 유럽은 뭐 여전히 브렉시트 얘기 나오는데 유럽 증시는 아주 아주 유럽 증시 먼저 볼까요? 유럽 증시는 뭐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전혀 사실 크게 영향을 받고 있지 않아요. 워낙 또 면역이 되어 있는 뭐 그런 탓이기도 합니다. 좀 크게 보시면 중국은 3200포인트에서 계속해서 요 아래로 100포인트 정도 여유를 두고 박스권에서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좀 유심히 좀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오랜만에 하니까 방송이 말이 또 꼬입니다. 미국 주식, 아니, 이거 달러인데, 달러는 1139원 이후로 주가가 안 빠진 이유, 우리나라 주가가 안 빠진 이유가 이 달러에 있어요. 달러 박스권 상단에 있는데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할 수 없다고 하니까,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없다고 하는데도 달러가 오를 정도로 우리나라 경기가 심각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호가 나오자마자 바로 오늘 달러가 많이 빠지는 모습이었고요. 미국 증시 여전히 견고합니다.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금리 인상을 딱 막아줬기 때문에 크게 흔들림 없이 유가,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유가의 움직임도 큰 경기 흐름을 우리 개인들이 판단하기엔 아주 좋은 지표로 볼 수 있는데, 주가 빠질 때 보세요. 유가 빠집니다. 근데 2019년 이후에 우리나라 주가 아주 좋았죠. 그러면 뭐 큰 100% 맞는 가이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가이드로 삼을 수 있다. 이렇게 크게 걱정하실 거 없겠죠.
네, 코스피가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 분위기 보면 요 유가 빠질 때 그 느낌과는 완전 다르게 나름대로 견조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200일선까지는 뭐 조금 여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초록색 선이 2130의 그 지지선으로 보고 있는 그 선입니다. 여러 번 터치했지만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로 좀 더 열려있는 모습으로 가면 될 것 같다. 코스닥은 우리 요 200일선을 뚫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죠? 이제 외국인이 이끈다고 하면 코스닥은 더 소외될 가능성이 큽니다. 요 200일선만 부딪히면 빠지는 모습이죠. 우리가 먹을 게 많이 없다. 여기 계속 오를 때는 걱정하지 말고 하셔라 했었는데 200일선 갔을 때는 제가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을 것 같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요렇게 계속 부딪히고 있습니다. 향후 지속되거나 하향할 가능성이 커요. 왜냐? 외국인이 수급을 이끌어 온다면 코스닥에 대한 비중은 많이 낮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크게 자금이 들어왔어요. 거의 4천억 수준으로 들어왔고요. 역시나 개인은 전혀 흐름을 보지 못하는 부분들은 이제 익숙하실 겁니다. 어떻게 흐름을 보지 못하느냐? 전기전자에서 뭐 거의 뭐 좋다고 지금 투매를 했는데 이게 사실은 주가가 올랐고 뭐 FOMC도 인상을 했고 그동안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그렇게 못 올라가고 있을 때는 안전자산을 한답시고 그 대형주를 샀지만 그때는 기관이 이끄는 장세였고 수급이 서로 주고받는 기관과 외국인이 수급 공방이 이어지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분명히 봐야 될 거는 이 개인들은 지금 이 자금을 가지고 또 분명히 코스닥으로 몰릴 거예요. 주가가 좋구나. 미국도 오르고 뭐 그 정도는 볼 수 있죠. 밤 야간 선물지수나 우리나라 선물지수나 전날 미국 증시까지 안 보시는 분은 잘 없을 테니까 계속 견조하네. 이 돈 팔아서 위험 조금 공격적으로 해봐야겠다 하면서 코스닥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분명히 트렌드는 또 그렇게 하시면 또 반대로 가시는 거예요. 또 반대로 가시는 겁니다. 의약품 쪽으로. 그러니까 전혀 트렌드를 읽지 못하고 있고 사실 이 수급적인 측면이 조금 유지는 돼줘야 돼요. 이 전기전자 업종에 오늘 거의 올인 수준으로 들어왔는데 아직까지 완전 코스피가 애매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유지될 거라는 조금 뭐 그런 불안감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팅을 해야 됩니다. 이럴 때 그동안 빠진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이 사실은 정말 사기 힘든 구간이에요. 오늘 뭐 거의 5%, 6%, 7% 오른 대형주를 어떻게 삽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으셔야 되는 거죠. 또 약간 베팅할 필요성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베팅을 할 필요성도 있다. 다른 업종들은 관심이 없거든요.
그래서 화학주가 조금 들어온 게 포인트고, 뭐 말씀 길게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눈에 띄는 종목들은 다 이래요. 삼성전기도 그렇고요. 삼성전기 우리 매수 잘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 강하게 드렸던 것 같아요. 바닥에서 삼성전기를 사놔야 된다. 하이닉스는 뭐 거의 한 달 내내 뺐던 거를 하루 만에 올렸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기 되게 어려운 구간이에요. 하지만 요럴 때 또 과감한 또 투자가 베팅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에이치엘비랑 에스티큐브, 바이로메드는 사실 수급적으로는 상당 기간 소외될 가능성이 큽니다. 신라젠 마찬가지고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비스 업종에는 여전히 강세예요. 왜냐하면 중국 경기가 너무 좋고 그 관련된 우리나라 주식도 워낙 좋기 때문에 호텔신라가 제가 목표했던 9만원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진짜 아주 뿌듯한 일이 많았어요. 호텔신라 덕분에. 생각보다 빠른 타이밍에 호텔신라가 9만원을 돌파해줬고요. 이익 실현은 다 했습니다. 롯데정보통신도 이제 같이 네이버, 롯데정보통신, 호텔신라, 엔씨소프트 이제 서비스 업종 4인방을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많이 말씀드렸어요. 이것도 이제 개인들이 이런 종목은 사실 잘 안 하시거든요. 이런 종목은 사실 기관 전용 종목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제가 이 종목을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 그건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서 아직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외된 기관들이 좋아할 만한 종목들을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투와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올라왔었는데 저도 많이 올라왔었는데 오늘 조금 충격이 있었어요. 아모레퍼시픽도 괜찮고요. LG생활건강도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 포트폴리오 다양화되어 있는 게 아주 중요해요. 빠질 때는 다른 게 올라와주고 이게 또 올라와주면은 바이오 쪽에서 좀 빠지더라도 분명히 좀 마음적으로는 편안한 그 느낌을 가질 수가 있죠. 파라다이스는 아직도 씨름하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올 때 제가 방송을 잠깐 접었었는데 제가 없는 동안에 삐졌었나 봐요. 엔씨소프트도 우리 추천주에 들어가 있죠. 엔씨소프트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있네요. 예, 잘못했습니다. KB금융도 올라오는 모습. 잠깐만, 이거 참, 요거는 지난번 겁니다. 요거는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들어온 종목을 잠깐 짚어보면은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상위 위에 있고요. 인버스가 사라졌습니다. 인버스가 사라졌어요. 좋게 보고 있다는 소리로, 좋게 보고 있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 화학주도 LG화학도 많이 있고 거의 뭐 IT 화학 전통적인 뭐 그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다. LG 디스플레이 아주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LG 이노텍도 많이 올랐어요. LG 이노텍, 이노텍을 빼먹었지. 그러니까 우리 LG 3인방 있죠.
첫 주자가 LG전자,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같이 세트로 갔고, 그동안 또 상대적으로 지지부진했던 LG이노텍이 오늘 많이 올라줬어요. 분명히 수익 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라서. 딱히 뭐 YG는 사실은 저는 저가라고 봐요. YG 플러스 사신 분들 꽤 계실 텐데 저는 걱정 안 합니다, 사실은. 근데 생각보다 <laughs> 좀 이슈가 한두 개가 아니라서 당황스럽긴 한데 지금 눌려있는, 억지로 눌려있는 부분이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YG나 아니면 YG 플러스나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있고요. 상대적으로 파는 종목들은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은 아니라서 뭐 보시기에도 뭐 개인들이 크게 좋아할 만한 종목들은 없죠. 이런 것들 다 사실은 기관들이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이런 거 안 좋아하시거든요. SK증권, 메리츠종금증권, 제주항공이야 뭐 롯데칠성 이런 거는 사실 크게 관심이 없으실 텐데 뭐 그래서 걱정은 안 합니다. 삼성전자 같이 하이닉스 같이 LG화학 같이 이렇게 쌍끌이 매수로 들어왔다는 게 포인트고요. 신라젠도 외국인이 조금 관심은 가지고 있네요. 호텔신라, 아모레퍼시픽. 우리 상위주에는 있는 것들은 다 있어요. LG 이노텍도 그렇고 제 관심 종목들은 요 안에서 업종별 순환 매매만 해도 뭐 하루에 5% 뭐 이 정도는 사실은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빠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자체에서 5%는 힘들죠. 근데 뭐 GS건설도 있는데 수급적으로 아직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후성도 오늘 좀 움직임이 괜찮았어요. 후성도 제가 다른 손님이 한 분이 말씀하셔가지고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이게 조금 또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아주 좀 포인트적인 측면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왔고, 거래량이 폭발했어요. 거래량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늘었고, 외국인들이 그동안 전혀 수급에서 관심이 크게 없었잖아요. 딱 그때 28일날 MSCI 확대 발표 나오고 나서부터는 계속 팔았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받치고 서로 서로 수급 공방하고 해도 주가가 뭐 크게 움직임 없이 둘이 공방만 펼치고 있었는데 오늘 동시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흐름이. 왜냐면 물량을 다 털어낸 모습이고요. 하이닉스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이닉스도 오늘 거래량이 많이 올라오면서 한 번에 올려놓은 모습이죠. 이렇게 되면은 IT 관련된 업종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를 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괜히 또 바이오 하신다고 그러지 마시고, 셀트리온은 이렇게 하신다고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국면이긴 하고, 저도 19만원 1차 지지, 18만원 2차 지지를 늘 강조해왔던 사람으로서 사실은 지금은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일단 바닥에서 매력적인 구간이기는 해요. 아마 사셨던 분, 또 관심 있게 보시는 분 많으셨을 텐데, 저는 일단은 조금 보류하자라는 의견입니다. 조금 보류하자는 의견이에요. 관심이 별로 없어요. 지금 분명히 공매도도 많이 들어왔고요. 오늘 좀 짧게 끝내려고 했는데 또 시간이 또 길어졌습니다. 이 공모주, 제가 말씀드렸던 공모주가 14일 상장했던 드림텍, 15일 미래에셋 벤처투자, 여기까지 딱 말씀드리고 이제 제가 좀 쉬었는데, 공모주 내일 또 중요한 게 있어서 말씀을 한 번 더 드릴게요. 에코프로비엠도 상장 이후에 엄청 올랐고, 셀리드도 상장 이후에 엄청 올랐고, 웨캐시는 말도 못하고요. 천보는 8만원까지 갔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거의 72,000원까지 갔었고, 그러니까 1000번 더 올랐어요. 근데 제가 요 드림텍과 미래에셋 벤처투자는 첫날에 드림텍 같은 경우에는 시가보다 하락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또 올랐어요. 또 올랐고, 미래에셋 벤처투자는 첫날에 10% 빠졌거든요. 다음날 상한가 쳤습니다. 또 올랐고요. 분명히 공모주 상장일은 좀 재미가 있어요. 분명히 내일은 아주 중요한 종목이 또 하나 상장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서울대 병원이 40% 가까이 지분을 보유한 회사고요. 이 의료 시스템, 왜 우리 들어가서 이름 쓰고 하면은 우리가 무슨 어디 아팠었고, 뭐 어디를 검사했었고 주사는 뭘 맞았고 다 정보가 뜨잖아요. 그 대형 병원 중에 한 5개 이상이 요 이지케어텍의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내일 상장을 합니다. 아침에. 또 어떤 흐름을 또 이렇게 하다가 뭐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하다가 뭐 상한가 칠 수도 있고, 움직임이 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땐 작은 비중으로 욕심 크게 내시지 마시고 단타하는 또 그런 재밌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또 좋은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